가끔 보면 어떤 주식이 아무런 예고도 없이 갑자기 하늘로 솟구치는 거 다들 보신 적 있으시죠? 오늘은 우리가 시장의 탐정이 되어서 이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이건 그냥 뭐 운이 좋아서 터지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 폭발적인 움직임 뒤에는 아주 명확한 공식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서 하나하나를 따라가면서 그 공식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미스터리의 첫 번째 단서는요. 모든 폭발의 무대를 마련하는 아주 근본적인 조건, 바로 희소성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건 유통 주식수, 영어로는 float라는 용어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하는데요. 이건 회사가 발행한 전체 주식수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러니까 시장에서 진짜로 사고 팔 수 있는 주식의 수를 의미합니다. 바로 이 차이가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총 1억 주를 발행했더라도 대주주나 큰 기관들이 대부분을 꽉 쥐고 있다면 실제 시장에서 거래되는 주식은 고작 1,500만 주에 불과할 수 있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의 관심과 돈이 바로 이 소수의 주식에 집중되는 겁니다. 우리 미스터리의 중심에 있는 주식들은요, 종종 이 유통 주식 수가 1,000만 주도 안 될 만큼 극단적으로 적습니다. 이게 바로 구조적인, 그러니까 태생부터 희소한 상태를 만들어내는 거죠. 유통 주식수가 적다는 건 마치 물이 흐르는 수로의 폭이 굉장히 좁은 것과 같아요. 평소에는 아무 일도 없겠죠. 하지만 만약에 여기에 엄청난 양의 물이 갑자기 쏟아져 들어온다면 대혼란이 일어날 잠재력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좁은 수로는 준비가 됐습니다. 그럼 다음 단서로 넘어가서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보죠. 도대체 무엇이 그 갑작스러운 물의 급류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기폭제입니다. 모든 사람이 갑자기 바로 그 특정 주식을 동시에 사고 싶게 만드는 어떤 강력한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이 기폭제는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요. 예를 들면 뭐 신약이 FDA 승인을 받았다거나 하는 엄청난 뉴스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AI나 블록체인처럼 시장 전체가 특정 산업에 열광하는 핫섹터 열풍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차트상에서 오랫동안 막혀있던 가격을 뚫어버리는 기술적인 신호가 되기도 하죠. 이런 사건들이 강력한 수요 충격을 만들어서 엄청난 매수세를 아주 소수의 주식에 집중시키는 겁니다.
하지만요, 단순히 사고 싶은 사람이 많아졌다는 것만으로는 200%, 300%씩 오르는 가격 급등을 다 설명하기는 좀 힘듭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우리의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단서, 바로 증폭 메커니즘이 필요해요.
바로 이 지점에서 단순한 가격 움직임이 통제 불능의 연쇄 반응으로 번져나갑니다. 시장의 기계적인 움직임과 우리 인간의 원초적인 감정, 이 두 가지가 결합해서 폭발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먼저 시장의 역학부터 볼게요. 이건 공매도라는 투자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주가가 내릴 거라고 보고 주식을 빌려서 미리 파는 전략이죠.
유통 주식수가 적은 주식이 오르기 시작하면 주가 하락에 베팅했던 공매도 투자자들은 정말 큰 곤경에 처합니다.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빌렸던 주식을 어쩔 수 없이 다시 사들여야 하거든요. 근데 이 강제 매수가 이미 오르는 주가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고, 이건 또 다른 공매도 투자자들마저 매수에 동참하게 만듭니다. 바로 매수가 또 다른 매수를 부르는 자기강화 루프, 이게 바로 숏스퀴즈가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자, 이번엔 인간적인 요소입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이런 말을 했죠. 시세가 소문을 만든다. 빠르게 오르는 가격 그 자체가 가장 큰 뉴스가 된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때 우리 마음속에서 아주 강력한 감정이 피어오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바로 그 감정, 포모. 나만 이 기회를 놓치는 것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죠.
이 포모라는 감정은 특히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들불처럼 번져나가면서 군중 행동으로 이뤄집니다. 나만 소외될 수 없다는 이 두려움이 합리적인 판단을 마비시키고 이 광풍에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거죠.
자, 이렇게 모든 단서가 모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식시장의 폭발을 일으키는 완전한 공식을 알게 된 셈이죠.
정리해볼까요? 태생적으로 공급이 희소한 주식에 강력한 기폭제가 수요 충격을 만들고, 여기에 시장과 심리적인 증폭기가 더해지면서 작은 불꽃이 거대한 화염으로 바뀌는 겁니다. 바로 이 조합이 폭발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 현상이 양날의 검이라는 걸 아는 겁니다. 엄청난 수익의 기회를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투자자들을 아주 극단적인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다는 사실 말이죠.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건 시장의 지도를 얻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과제는 그 지도 위에서 광풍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겠죠. 이 폭발적인 움직임 속에서 기회와 위험, 그 경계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이번 분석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